시작. 우리 이리 와.
저기 전철 간다. 전철 간다.
나 전철 간다.
어.
우리가 또 똥 싸려나 봅니다.
저 할아버지.
자, 할아버지 잠깐만.
응.
할아버지가 나랑 똑같은 속도로 뛰어, 알겠지?
응?
하나, 둘, 셋. <laughs> 견주 우리. 우리 견주. 견주 우리. 떠야지. 우리 뛰어. 뛰자, 할비, 할아버지. 하나, 둘, 셋, 뛰자.
뛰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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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. 뛰자.
강아지 온다. 저 지금 견주를 하고 있어요. 뻐꾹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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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뻐꾹. <laughs> 엄청 빨리 이번엔 내가.
어?
아, 내가 이번 내가.
뭐, 네가?
이번 내가.
네가? 얘 들어갈 수 있어?
응. 자, 견주! 우리 견주! 자, 우리. 자, 우리 최초 견주. 야, 우리 최초 견주. 뻐꾹, 뻐꾹. 왜? 견주! 뻐꾹. 견주! 매부.
줘, 줘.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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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견주 실패.
일로 와.
견주 실패. 뚜리루루.